진실로 터오는 한사랑의 방송. 지금부터 학우 여러분께서는 비에스오아이의 아침 방송을 들으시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최수인,
전솔민입니다.
오늘도 학우 여러분의 힘찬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들. 엊그제 개강을 한 것만 같은데 어느덧 벌써 일 차 직무평가가 끝이 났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은 이번 시험 잘 보셨나요? 저번 주 시험 공부로 고생했을 학우분들을 위하여 저희는 오늘 거짓말이라는 독립영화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 아영은 작은 피부과에서 일을 하고 있으며 아영이 제일 잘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피부과 손님이 잃어버린 물건을 주워놓고 못 봤다고 하기도 하며 몇백만 원짜리 가전제품을 구매할 것처럼 하다가 중요한 순간에 발을 빼기도 합니다. 그런 아영에겐 남들에게 말 못할 사정사가 있습니다.
아영은 삼남매로 세 명이서 함께 살고 있으며 남동생은 틈만 나면 집을 나가려고 하고 언니는 심각한 알코올 중독을 앓고 있습니다. 피부과에서 받는 적은 월급으로 가족까지 책임지는 현실에 아영은 시궁창 같은 현실을 잠시나마 벗어나고자 거짓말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 한편으론 아- 안타깝기도 합니다.
이처럼 아영은 평소 자신을 무시하던 직장 동료들에게 무시당하기 싫어 곧 결혼한다는 거짓말을 하며 남자친구의 직업을 속이며 직장 동료들의 부러움을 받으며 그 상황을 즐기기, 즐기며 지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의 얼굴을 보여주라는 동료들의 요청에 사진이 없다고 하며 보여주지 않는 아영의 모습에 동료들은 조금씩 의심을 품게 되며 아영은 초조함을 느낀 아영은 더 큰 거짓말을 만들어 거짓말을 덮기도 합니다.
이처럼 거짓말을 거짓말로 덮으며 다른 사람들을 속이며 행복감과 자신의 마음속 빈 곳을 채우는 주인공 아영. 학우 여러분들은 영화 속 아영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영의 캐릭터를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캐릭터로 이 영화를 보는 이들에 있어 아영에 대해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학기 일 차 직무평가도 끝났으니 이번 주는 머리도 식힐 겸 영화 거짓말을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영화 거짓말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에 빠지고 싶은 아침 전솔민.
최수인이었습니다.